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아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주간 이 귀한 응답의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정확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언약이 되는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각자 현장에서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 집중하며 또 말씀에 집중하며 정확한 언약이 확인되어져서 말씀 받는 이 시간 가문의 모든 흑암 저주 재앙이 꺾이며 하나님 나라 임하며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고 이 시간 말씀의 흐름을 붙잡고 서밋 타임에 응답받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3장 15절 보겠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같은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 떠난 아담과 하와에게 이 불순종한 그 저주 재앙 속에 빠져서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막바로 원시 복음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원시 복음을 주셨죠. 우리 인간이 하나님 떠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막바로 정확한 언약, 정확한 복음을 주셨습니다. 이 원시 복음, 원시 언약을 우리가 날마다 붙잡고 오늘 하루도 이 언약 속에서 전도자로, 이 언약 붙잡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의 모든 삶이 언약 성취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가 나의 삶이 언약 성취의 축복 속에 있는 그런 날이 될 줄로 믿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지고 또 이 언약이 나의 언약으로 붙잡아져서 오늘 하루가 절대 언약 속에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신분 그러면서 올바른 시작, 언약 기도 그랬죠.
우리는 하나님 자녀라는 신분, 이 권세를 가지고 올바른 시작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가 어떻게 보면은 그 일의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죠. 그래서 올바른 시작은 너무나 중요한데 오늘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이 원시 복음, 원시 언약, 이걸 붙잡고 언약 기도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론입니다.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라는 말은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겠다는 약속입니다. 오늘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 했는데 이 뱀을 죽이겠다 그러지 않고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 그랬습니다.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는 건데 뱀을 죽인 게 아니기 때문에 권세를 깨뜨리겠다 그래 말이죠. 그래서 뱀은 살아있습니다. 이 사탄은 살아있죠. 사탄은 살아서 지금도 역사하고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사탄은 여전히 살아서 활동하지만 그 권세는 완전히 깨졌습니다. 이 사탄이 살아서 지금도 활동하고 있는데 우리가 정확한 언약을 잡을 때 그때 권세가 무너집니다. 사탄의 존재 자체가 없어진 게 아니고 사탄은 지금도 우리를 속이고 사탄은 지금도 우리를 방해하고 사탄은 지금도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게 역사하고 있죠. 근데 그 권세가 언약을 붙잡을 때 깨집니다. 오늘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는 언약을 붙잡을 때 사단의 권세는 무너지는 겁니다. 오늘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원시 언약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영적 싸움, 현장에 이 복음 증거하지 못하게 하는 사단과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시작입니다. 이 언약을 붙잡을 때 사단의 권세가 깨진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 우리 이 말씀을 들으면 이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말씀 얼마나 많이, 많이 듣고 계십니까? 매일 이렇게 새벽 예배하고 또 수요 예배, 금요, 또 주일 예배, 매일 말씀 듣는데 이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목사가 여기서 장난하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 그냥 말하는 거 아니고 나의 언약으로 잡으셔야 돼요. 진짜로 하나님 말씀을 내 것으로 잡으실 때 사단의 머리가 깨집니다.
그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한다. 이게 기도보다 더 중요한 언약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도 중요하지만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 언약을 붙잡는 그 자체가 기도입니다. 언약 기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는 그 자체가 기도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을 때에 모든 저주의 권세가 무너질 줄 믿습니다. 모든 사단 권세가 완전히 깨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언약으로 잡아라. 오늘 잊지 마시고 창세기 3장 15절 나의 언약으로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약을 붙잡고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럼 어떻게 언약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모든 것을 언약을 통해서 시작하라 그랬습니다. 모든 것을 언약을 통해서 봐야 합니다. 문제, 사건, 일, 모든 축복, 모든 여정, 모든 것을 언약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안경을 끼는데 언약의 안경을 딱 끼고 모든 것을 봐야 됩니다. 어려운 말 같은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 모든 사건, 모든 축복, 모든 것을 언약을 통해서 봐야 됩니다. 이게 올바른 시작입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시작이 틀려요. 시작이 틀리단 말은 잘못된 그런 결과를 가져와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제목이 올바른 시작인데 모든 것을 언약을 통해서 봐라. 언약을 통해서 모든 답을 찾는 것입니다. 특별히 문제, 사건, 일 속에서 언약을 통해서 답을 찾아야 됩니다. 언약을 붙잡고 그 언약 속에서 답을 찾아야 돼요. 야, 이럴 때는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돼 있나? 그 질문 자체가 성령 인도입니다. 우리가 문제가 왔을 때, 사건이 왔을 때, 야, 이럴 때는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돼 있지? 그 질문 자체가 성령의 인도예요. 진짜 모르겠다. 그 목회자한테 물어보세요. 진짜 모르겠으면 목사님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이게 뭐 잘 안 된다. 주의 종한테 물어보세요. 그 목사님한테 물어보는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새신자들은 목사님한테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새신자들은 중직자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물어보면 됩니다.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그런데 당장 문제 오면 교회에 와서 물어보지 않고 친구한테 물어봅니다. 문제가 당장 오면 교회에 안 물어봐요. 친구한테 물어봐요.
문제가 당장 오면 교회에 안 물어봐요. 그 신앙생활 이상하게 하는 그 사람한테 물어봐요. 그건요, 그 삶은 불신자하고 한 가지입니다. 문제가 딱 왔다, 진짜 모르겠다 물어보시라니까요. 뭐 새신자들은 목사님 불편할 수 있으니까 중직자들한테 물어보라니까요. 그게 그 자체가 축복이고 그 자체가 성령의 인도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통해서 모든 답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느냐, 언약을 말씀을 붙잡고 모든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진짜 답을 찾으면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서 언약 속에서 답을 찾을 때 그때 감사가 나오죠. 일이 해결된다 안 해결된다 이전에 감사가 먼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서 정확한 답을 딱 찾고 딱 확신을 붙잡으면 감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올바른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올바른 시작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제자로교회 성도님들 모든 것을 언약을 통해서 시작해라. 내 모든 것을, 오늘 모든 것을 언약을 통해서 시작해라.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정확한 언약. 그렇습니다. 이 정확한 언약을 잡는 게 중요하죠. 먼저 내가 어느 쪽에 서 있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내가 서 있는 그 줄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어느 쪽에 서 있냐? 지금 나의 상태가 어느 상태에 서 있냐? 지금 나의 상태가 어느 줄에 서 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일을 많이 한다, 적게 한다. 그 이전에 내가 지금 어느 쪽에 서 있냐, 이걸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문제가 아닌 하나님이 주신 답 쪽에 서야 합니다. 문제 쪽에 서지 말고 답 쪽에 내가 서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 세상 노래 들을 수 있지 않습니까? 세상 노래 뭐 들어야 듣지 말라 그게 아니고 세상 노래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세상 노래를 듣는다 안 듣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세상 노래는 그 모든 내용이 상처입니다. 과거 상처를 노래하는 게 세상 노래예요. 세상 노래는 다 과거 상처예요. 근데 그 과거 상처를 들으면 추억이 될 수가 있죠. 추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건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정서죠. 근데 과거 상처를 들으면 추억이 될 수 있죠. 그건 정서입니다. 그건 나쁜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 세상 노래를 듣고 야, 저 노래 진짜 나하고 똑같구나.
이러면 이제 문제 되는 겁니다. 야, 저 노래 어떻게 저렇게 내 마음을 잘 알지? 야, 너하고 너무 똑같아 하면서 눈물 흘리고, 야, 저 노래 정말로 내 감정을 너무 잘 알고 있구나. 이제 이건 이제 문제 쪽에 서 있는 겁니다. 세상 노래를 딱 듣고 아, 내가 옛날에 저랬구나. 내가 하나님 몰랐을 때 저렇게 살았지. 아, 참 내가 하나님 몰랐을 때 저래 살았어. 하나님 은혜 너무 감사해. 이게 답 쪽에 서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 노래를 듣는다 안 듣는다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느 쪽에 서 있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나의 상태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되지 않으면 기도가 시작되지 않습니다. 세상 노래를 듣고 내가 문제 쪽에 서 있으면 이 기도가 안 돼요. 올바른 시작이 안 됩니다. 그게 나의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언약을 붙잡아야 되는데 내가 지금 어느 쪽에 서 있냐. 우리 오늘 이번 강단에도 얘기했죠. 나의 상태, 내가 지금 어느 쪽에 서 있냐, 이게 중요합니다. 이걸 확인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 어느 쪽에 서 있습니까? 문제 쪽에 서 있습니까? 답 쪽에 서 있습니까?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 노래 들으면 그게 또 상처로 남습니까? 축복으로 바뀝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문제 쪽에 서지 말고 답 쪽에 서 있어야 돼요. 그 상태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답 쪽에서는 그런 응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인정 속에서 말씀을 잡아야 돼요. 말씀 붙잡을 때 주역이 누구냐? 말씀 붙잡는 주체가 누구냐? 우리 대부분 내 생각대로 말씀 잡잖아요. 말씀 붙잡는 주체가 나라, 내 생각, 내 기준 가지고 말씀을 잡아요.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말씀 붙잡는데 말씀 붙잡는 주체가 누구냐? 말씀 붙잡는 주역이 누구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말씀을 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그 절대 주권 속에서 말씀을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내 생각대로, 내 마음에 드는 말씀, 내 지금 내 마음에 드는 말씀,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그 인정 속에서 말씀을 잡아야 됩니다. 이 축복을 우리가 놓치면 안 돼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는 중요한 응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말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말씀의 흐름 속으로 어떻게 들어가냐? 많이 들으면 흐름이 타십니다.
많이 들으면 흐름이 보입니다. 그럼 많이 들으세요. 그래서 제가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뭐 세수할 때도 핸드폰 들고 들어가고 뭐 잘 때도 틀고 들고 그게요 굉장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동할 때도요, 뭐 버스 타고 이동한다, 그거 뭐 세상 소리 뭐 듣습니까? 그거 듣지 말고 그냥 꽂으세요. 그냥 들으세요. 많이 들으세요. 뭐 상황 여러 가지 일상에서 혼자 이렇게 좀 짜투리 시간이 있다, 들으세요. 안 들려도 틀으세요. 그러면 흐름이 타집니다. 흐름이 보여집니다. 저는 사람이 이상해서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메시지가 소통이 안 되면 정이 안 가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메시지가 소통이 안 되면 정이 안 갑니다. 뭔가 소통이 되고 메시지가 소통되고 그러면요, 정이 가요. 내 상태가 답 쪽에 서 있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 상태 속에 있으면 메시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고 싶어집니다. 누가 메시지를 들으라고 해서 듣습니까? 내가 메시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지고 싶어요. 그러니까 트는 거죠. 내가 정말 답 쪽에 서 있고 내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그 상태 속에 있으면 메시지 흐름 속으로 들어가고 싶어져요. 그러면은 틀지 말라 해서 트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정이 가요. 참 이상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메시지가 소통이 되고 뭔가가 영적인 소통이 되는 그런 응답을 우리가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목 올바른 시작. 우리의 신분 자체가 올바른 시작이며 그 신분 속에서 정확한 언약 붙잡고 모든 것을 언약 속에서, 모든 것을 언약 기도로, 이게 올바른 시작입니다. 정확한 언약을 확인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잡고 올바르게 시작하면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이때 이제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언약 속에서 언약으로 보고 언약으로 시작하고 언약 붙잡고 언약 기도 속에 있으면 모든 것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나의 영적 상태, 나의 마음, 생각, 상처 말할 것도 없고 나의 육신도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진짜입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허건날 아픈 거 회복해야 됩니다.
이때 회복됩니다. 언약 붙잡을 때 육신도 회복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축복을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언약 붙잡고 올바르게 시작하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따라 나의 근본, 나의 기본, 나의 기초가 회복되는 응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언약이라는 단어를 놓치지 마시고 우리가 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 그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을 때 나의 근본, 나의 기본, 나의 기초가 회복되는, 모든 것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그 축복 속으로 내가 들어가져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응답 붙잡는 오늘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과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신분, 올바른 시작, 언약, 기도. 언약을 붙잡는 그 자체가 기도입니다. 내가 얼마만큼 언약을 붙잡고 있느냐, 내가 얼마만큼 언약을 누리고 있느냐, 그 정도가 언약 기도입니다. 이 축복 붙잡고 오늘 하루 언약의 여정을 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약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언약을 약속으로 붙잡고 기도로 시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언약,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그것을 언약으로 붙잡고 오늘 하루 기도 응답의 축복 누리는 우리 모든 제자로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신분 속에서 올바른 시작, 언약 기도에 응답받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고 이 언약이 내 삶에 그대로 성취되어지고 내가 이 언약의 여정 속에, 언약의 흐름 속에 있다는 거 잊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언약의 여정을 가는, 모든 것을 회복하는 그 축복 속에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 우리 모든 제자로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올바른 시작, 신분 권세 붙잡고 올바른 시작, 언약 기도에 언약 붙잡길 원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